다시 후방에서 시간 소요 많이 안 하고 전진 패스로 꾸준하고 때릴 수 있습니다.
자, 기성용! 기성용!
오!
아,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튀겨나온 공!
하나 남겼습니다.
한번 기성용 선수 슈팅.
이야,
이야.
야 지금
기성용이 멀리 뿌려줍니다. 오른쪽에 붙어있는 벤을 봤는데
그래서 중앙 쪽으로 연결합니다. 조영욱. 조영욱 선수가 그래도 많이 다시 내려와서 받고 들어가는
이번에도 기성용 선수가 왼쪽을 봤습니다.
네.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시 뒤로 빠른 템포로 들어가는데요.
어, 좋았습니다.
이익수 감독 축구에 좀 녹아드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네.
코너킥은 짧게 이어가는 서울인데요.
아, 네, 아직 골.
지금도 연결이 잘 됐어요. 짧게 내줬습니다. 오른쪽에서 크로스 맞고
아,
골을 올리고 있는 서울입니다. 기성용.
아, 잘 봤습니다, 또.
네, 역시 탈압박 성공을 했습니다.
네.
악수가는 수비 지켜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네, 좋은 패스 낮고 빠르게 잘 건너갔습니다.
여기서 나상호.
중간에 차단 당하면 바로 역습을 맞기 때문에 이 패스에 대한 부담이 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좋은 패스.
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뺏겼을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예, 돌파를 허용하지 않았어요.
아, 네.
기성용의 품격 있는 수비가 나왔습니다.
네, 기성용 선수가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 거리를 일단 몰고 나왔다가 앞으로 보내줬습니다.
네.
또다시 띄워줍니다. 오, 넘어졌어요.
아직 나가지 않...
뒤에서 버텨줘야 수비진이 쉽게 올라오지 못하거든요.
네, 지금도 뺏겼습니다. 다시 찾아오는 fc서울. 기성용이 주고 움직여 보는데요.
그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서울의
오!
자, 슛!
오!
아, 지금은 없어.
하지만 아직
자, 살짝 삐끗했습니다. 기성용 상대를 떨쳐놓고 좋은 패스 들어갔어요.
어!
자, 잡아놓고 슛! 골!
오!
아하, 옵사이드군요.
아!
됩니다. 밀고 들어가서 상대가 좀 내려설 수밖에 없게
예, 삼백 경기 이상을
오른발로 올려줬고요. 몸을 낮추면서 일단 막아냈습니다만 세컨 볼 떨어졌어요. 기성용입니다. 기성용이 주춤주춤 슈팅! 맞고 김신진. 기성용
기성용,
접고 기성용. 기성용이 다시 내줬어요.
네.
오스마르와 기성용이 최후방에 있습니다.
기성용 앞쪽으로.
인데 김태형 선수는 어, 백 퍼센트.
예.
어, 설정해놨고 특히 또 측면 쪽에 공간을.
그렇죠.
예.
또.
중앙에서 무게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기성용.
킹! 기성용 제대로 안 맞았고요. 이번에 왼쪽으로.
자, 먼 거리에서 다시 띄워줬어요. 골키퍼. 해주고 맨. 다시 기성용인데요. 기성용!
서울이 결국 오늘 가장 좋았던 시간.
그리고 최근에는 또 탔습니다. 자, 위기를 모면을 하긴 했습니다.
아, 네. 쉽지 않습니다.
고요한이 다시 주었고요. 이번엔 기성용 선수 측면으로 빠져 있습니다. 기성용.